네, 두 번째 게임의 첫 번째 라운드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land는 이쁘게 안 말리게 나왔네요. Morph 카드가 있고, 그리고 다 있죠? 블랙 카드도 가지고 있고, keep을 할게요. Red부터 깔아야죠. 벌써 나오면은 좀 골치 아픈데, 그냥 내놓네요. 우선은 morph로 나와 볼게요. 그냥 나오긴 좀 아까워요. 이 카드는 2점 번일 수도 로드도 가능하기 때문에 morph, 그거 아니네요. 네, 이렇게 되면 저쪽에서 그냥 attack을 한다고 했을 때 나쁠 건 없죠. 저는 요거보다는 포니백을 먼저 보여주겠습니다. 포니백을 먼저 보여주고, 아마 카운트 올릴 것 같은데요. 예, 올리네요. 그리고 attack을 하겠죠. 어? 이렇게 되면 사발비 카드는 지금 없고요. 우선은 creature를 늘리던지 아니면 creature를 늘리던지, 하나, 둘, 셋, 넷, 다음 턴에 다섯, 여섯, 다섯.
attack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되네요. 이쪽이 attack하면 블럭을 안 할 것 같아요. 우선은 모프를 지금 그냥 떨굴게요. 모프를 떨구고 한번 턴을 넘길게요. 모프 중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발비에 흑색도 섞여 있으면 제일 무서운 거는 술타이, flying이죠. 3x4. 그게 저한테는 제일 무섭고요. 그 다음에 무서운 게 아부잔 길잡이, 그 다음에 딴 게 또 뭐가 있을까요? 얼음 깃털 레이븐이 일 수도 있고요. 그쵸? 또 다른 단색 카드는 많은데 단색 카드는 잘 모르겠고, 4구 정글 야수도 있죠. 그냥 이거를 블럭을 하겠습니다. 아, trample까지 주네. 그러면은 저는 이걸 까서 보여주고 2점 까고, 아프긴 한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 이렇게 되면 그리고 지금 한 번에 죽진 않아요. 한 번에 죽지 않는데 제가 20점 한 번에 깔 수도 없는 상황이에요. 한 번에 깔 수도 없는 상황이고, 두 개 하고, 네, 포니백을 attack을 하지 말고 우선은, 이것도 안 맞네요. 이발비에 맞는 것도 없고, 아, 이거를 깔면 저쪽에서 attack을 못하겠죠, 우선은. Warrior라서 좋긴 한데, 네, 이렇게 되면 5점. Attack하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하. Attack을 하고, 근데 pumping이 있을 것 같긴 해요. 어? 이거를 언제 보여줬지? 나한테?
주범아, 이거 핸드폰 조금 내가 지금 낸다.
아, 저걸 보여준 적이 없는데 보이네요. 무덤에 있나? 아, 무덤에 있구나. 아, 좋아요. 그리고 큰 creature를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Trample Blast를 쓰고, 아까 그 전에 attack을 해서 이걸 못 맞게 하면 이걸로 어떻게 블럭을 하겠죠. 이거 블럭 하겠죠? 아니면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land 하나 모자르네요.
아니다, 니 이번 애들하고 네 걸로 네 엄마 걸로 쓰는다 그랬지?
아니면은 총 5가, 6이 필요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이 필요한데 뺏어서 attack을 하면, 그건 너무 저거네요. 말이 안 되고요. 그냥 attack을 저 몽땅 할게요. 얘 빼고. 방법이 그거밖에 없죠. 어차피 1점 남았으니까. 그렇게 되면은 죽나? 안 죽을 것 같은데. Flying을 떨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저한테 지금. 이거 막으려고 하겠죠. 그게 저한테는, 예.